안녕하세요. 주노티엔씨 기술팀 공명훈입니다. 오늘은 인벤터 앱의 라이브러리 기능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인벤터 앱은 저희 주노티엔씨에서 인벤터 유저분들이 단순한 작업에 소비하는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 저희가 직접 개발한 서드 파티 프로그램입니다. 별도의 프로그램을 실행할 필요 없이 인벤터에 add-in하여 실시간으로 사용이 가능하며 이천십칠 버전부터 이천이십 버전까지 지원이 됩니다. 아래 이미지는 인벤터 앱의 메뉴인데요. 이 기능들 중에 오늘은 라이브러리 관리에 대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라이브러리 매니저의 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능은 다른 폴더에 있는 인벤터 파일을 배치하는 기능인데요. 부품을 배치하면 활성 프로젝트의 작업 폴더에 파일이 저장이 되기 때문에 별도로 파일을 복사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주 사용하는 부품이나 라이브러리 파일들을 굳이 컨텐츠 센터에 등록하지 않고 쉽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립품에 배치하고자 하는 파일이 있는 폴더의 경로를 선택합니다. 경로 지정 후에 창이 닫히고 다시 기능을 실행하시면 경로가 지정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배치하고자 하는 구성 요소를 선택을 하신 후 삽입 버튼을 클릭합니다. 인벤터에서 구성 요소를 배치하는 것처럼 동일하게 배치합니다. 이렇게 사용된 부품들은 사용 중인 프로젝트의 작업 공간에 저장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인벤터 앱의 라이브러리 기능에 대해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관련하여 궁금하신 사항은 저희 주노티엔씨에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